안녕하세요, RABIDWON이에요. 오늘 베이블레이드X 제가 제품들을 리뷰할 건데요. 많은 지금 제품이 3개가 있단 말이에요. 일단 첫 번째부터 해줄 건데, 첫 번째 제일 작은 거부터 일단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크림슨 가루다. 자, 이거 전 처음 이거 보고 그림 보고 저는 이거 보면 좀 그건 줄 알았어요. 피닉스 새롭게 또 나왔나 싶었는데 high mode, low mode가 있네요. 어? High mode, low mode면 저건데? 옛날에 <laughs> 추억이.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. 자, 이게 starter pack. Starter pack인데 이 starter pack이랑 그 3개 들어있는 그게 합쳐져 있는 정도의 그거 사이의 크기인데, 왜 그런가 하면 지금 X 런처, 이게 홀드 런처라 하는데 옛날에 그 소드 런처 이렇게 뽑는 거 기억하시나요? 이게 딱 그거예요. 지금 워리어 세이버인데 일격 모드, 연타 모드 이렇게 있는데 옛날에 메탈 때도 있었던 부분이고, 이렇게 편하게 해서 세게 딱 당기는 건데 long winder라서 뭐 고무도 있고 러버 고무도 있고 custom도 가능합니다. 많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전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좋다 봅니다. 자, 대망의 자, 스타디움인데, 하나, 3, 2, 1, go. 오, 엄청 큰데요? 이름 잠깐만요. 참에 담기는지도 모르겠다 지금. 두 배 더 격렬해진 초가속을 즐겨라. 자, 무빙 스타디움인데 더블 X dash가 가능한 스타디움 베이블레이드 세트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동그란 라인 하나 더 있죠? 이 부분이 내려가면서 여기서 그냥 계속 가속할 수 있어요. 얘는 가속을 하다가 여기서 오면서 멈추는데 얘는 무한히 계속 가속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런 거 보면은 여기서 빠르게 돌고 있는데 상대가 들어오면 날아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재미가 추가된 그런 더블 스타디움. 자, 어디 한번 그 전에 나왔던 것과 이 스타디움 이것들을 베이를 돌려볼까요?
첫 번째로 소개할 베이는 BX38 크림슨 가루다 470TP. 이 베이의 특징은 무엇보다도 이 TP 비트, transpoint라고 하는데요.
보시면 아시겠지만 키가 굉장히 낮습니다. 기존의 포인트 비트보다도 약간 축도 낮고요. 대신에 이 비트가 회전을 하면 키가 높아져요. 요렇게. 그래서 움직임이 바뀝니다. 그래서 그 능력 덕분에 좀 밸런스 베이로서의 갖출 수 있는 모든 걸 갖고 있다고 봐요. 키도 낮고 지구력도 있고 역회전도 좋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소개할 베이는 바로 UX09 워리어 세이버 270 레벨. 지금 굉장히 인기 있는 비트입니다. 레벨 비트. 뭐 어택이나 뭐 지구력이나 뭐 모든 게 빠질 거 없는 비트라서 아마 많은 분들이 애용할 비트입니다. 워리어 세이버 같은 경우는 여기 메탈 날개 부분이 움직여요. 움직이는 기믹에서 원심력에는 이게 펼쳐지고, 원심력에 있을 때 펼쳐지고, 원심력이 다 있으면 이게 들어가면서 이 부분을 어택을 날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함께 동봉된 홀드 런처라는 게 있습니다. 뭐 과거에 소드 런처 같은 경우가 똑같은 상황입니다. 러버 그립이 달려 있고요. 마음대로 customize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런처 그립에다가도 이런 러버 파츠를 달 수도 있고 또 옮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winder가 기존에 있는 winder보다도 더 길어요. 그래서 좀 더 강력한 파워를 낼 수 있다고 하네요. 워리어 세이버의 이 레벨 비트와의 조합은 굉장히 강력합니다. 마지막으로 보시는 것이 바로 이 무빙 스타디움, 더블 익스트림 스타디움입니다. 이와 같이 스타디움 중간에 움직이는 이런 본체가 들려있어요. 여기에 AA 건전지를 3개를 넣고 가동시킬 수 있어요. 지금 공식대회에서는 가족전 같은 데서 활용되고 있죠. 굉장히 공격적인 경기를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스위치가 있고, 그럼 이게 위아래로 움직여서 이 안에서 다시 한번 숨겨진 익스트림 라인이 나타납니다.
자, 배틀을 해보겠습니다.
자, 다들 보셨죠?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제일 좋으셨나요? 지금 벌써 두 개나 새로운 시대를 연 팽이가 나왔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그 중에서 이 워리어 세이버, 이 팽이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콜드런처라는 새로운 시대가 나온 것 자체가 너무나 좋은 시도인 것 같고, 여기 일격 모드, 연타 모드 이게 있었다는 것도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고, 비트도 레벨이라고 많이 쓰일 것 같은 비트. 저는 이 옆에 있는 요 스타디움도 좋지만 새로운 시대를 결국 연 거니까. 근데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 당기는 거. 이거는 진짜 만약에 이걸 제대로 하실 거다 하면은 필수로 구매하셔야 될 제품 중 하나입니다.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고, 여러분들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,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